2018년도를 출발하는 여러분에게 시편 116편 12절에서 19절까지가 말씀 가지고 받은 은혜 갚겠습니다 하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오늘 은혜 아니면 이 자리에 올 수 없음을 아십니까? 매일 반복되다 보니까 은혜인 줄을 몰라요. 자연히 지구가 돌아가니 아침에 해가 뜨고 내가 눈을 뜨니 살아있고 아침 먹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이래서 계속적으로 내게 다가오는 반복적인 날짜가 오니 이것이 은혜가 인 줄 몰라요. 하나님께 은혜를 얼마나 받았습니까? 잊으면 안 됩니다. 어찌하여 이 자리에 앉아 하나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앉아 있는지 한 번쯤은 깜짝 놀라보진 않았습니까? 하룻밤을 지나보아도 화재로, 사건으로, 사고로, 질병, 재난으로 생명 떠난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병원에 누워보세요. 제가 한번 중환자실에 하루 누웠었는데 어쩌면 세상 말로 지옥이 따로 없어요. 꽉 지르면서 부처님 살려달라, 공자님 살려달라 막 욕을 막 하고 가족들에게 막 가음 지르고, 어찌하여 용케도 피하고 용케도 살아서 그 찰나적으로 올 수 있는 사건 사고도 주님이 보호해서 아름다운 자리에 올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알아야 합니다. <coughs> 본문의 은혜라는 말은 유익한 것이나 선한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 은혜, 유익하고 선한 것이 뭐 거대한 죽음과 환난에서 극적인 구원받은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그런 것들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은 것들이 포괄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삶 속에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가지가지의 돌보심, 작고 큰 부르짖는 간구 속에서 날마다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먹고 마시고 누리는 모든 것들을 다 포괄적으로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본다면 오늘 본문을 적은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모든 것을 주신 것이 다 은혜이고 자신에게 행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라도 버릴 것이 없이 소중하고 유익한 하나님의 선물이며 감사의 조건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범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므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할 것인지 정말로 모르겠다며 한탄하듯이 외치는 말씀이 오늘입니다. 구구절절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은혜인데 왜 이 은혜를 갚을고 안타까워하는 시인의 심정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정말 성숙한 신앙에 이른 사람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감사의 고백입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것은 신앙의 큰 도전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 감사는 내 지식만큼, 내 경험만큼만 감사할 줄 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사람을 어떻게 놀라게 하거나 사람들이 기억되는 것만이 감사의 대상으로 알고 있어요. 내가 지금 숨쉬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 보셨습니까?
숨 못 쉬면 죽어요. 오늘도 병원을 안 가고 교회에 올 수 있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감사해 보셨습니까? 작은 것에 감사할 줄 모르고 작은 은혜에 감동할 줄 모르면 큰 것, 놀라운 것을 받아도 감사할 줄 모르고 감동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지 아니합니다. 작은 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그것이 점점 점점 커지고 나중에는 기적도 담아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홍해의 갈라짐이나 여리고성의 무너짐 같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체험한 후에 나오는 감사가 아니라 진정 필요한 것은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것에서 진정한 감사를 찾을 수 있어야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이러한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의 조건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놀라운 일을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더 놀라운 일을 간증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작은 곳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기쁘게 찾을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 눈이 열려져야 하나님 여호와 이레 큰 복을 볼 수 있는 길이 보여지고 그쪽으로 복받으러 갈 수 있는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거예요. 없으면 하나님이 그 큰 복을 준비해 놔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준비를 언제나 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재료 삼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받은 은혜 갚는 길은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 갚을 수 있는 것은 첫째 시작, 하나님께. 13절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라고 했습니다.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겠다는 시인의 고백. 이 말은 하나님께 성호를 찬양하며 그에게 모든 영광을 올리겠다는 것이에요. 벅찬 감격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어쩌면 찬양할 때 여러분 입으로 부르는 찬양, 찬양, 찬양 이것만이 아니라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해야 그것이 하나님 올리는 영광의 찬양이 될 것이고, 물질을 드려도 거기에서 감사한 마음 진심이 담겨 있어야 그게 감사의 찬양이 될 것이고, 예배 드릴 때 앉아서 말씀 앞에 다소곳이 진실한 마음으로 아멘 할 수 있어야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은혜를 받았으면 그 보답으로 뭐 물질을 많이 드려야 될 줄 알고 있어요. 무슨 재산을 드려야 되고 몸을 종으로 숨도 못 쉬고 엎드려 보답해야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이 없어서 뭐 그 대가로 물질을 가져오라고 요구하겠습니까? 뭐 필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대가로 뭐 가져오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대가를 바라시며 부담을 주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서에 보면은 43장 21절에 보게 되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너희들을 엉망죄 가운데 불러 아들까지 십자가에 내어놓고 불러준 것은 뭘 많이 가져오라 하는 것이 아니다. 직분이 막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가슴속에 뜨거운 감격과 감사로 내게 찬양을, 찬송을, 기쁨을 내게 올려라. 그것이 뭐 할 게 뭐 있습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최고의 목적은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받은 은혜 갚는 것은 둘째로 주님 앞에 서원한 것을 그것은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 갚은 것은 둘째 시작. 옆으로 보고 주께 서원한 것이 있으면 갚읍시다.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뭐 서원은요, 억지로 했던지 그냥 모르고 뭐 그냥 남 하는 거 따라 했던지 다른 사람 잘 보이려고 거짓말을 했던지 하나님께 하는 것은 변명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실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대구에 성령바람 불 때에 은사를 많이 받고 그렇게 서원을 해버렸는데 이 길로 안 갔죠. <coughs> 만일에 일찍 알고 이 길로 갔으면 고생을 덜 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길로 가지 않고 가다가 그 이제 결혼하면 사모의 훈련받아 사모로 온 것이 아니고 그냥 직장 사업가의 아내로 왔기에 일찍 오지 못하고 가다 보니까 고생 고생 힘든 일이 많이 있어요. 서원은 일찍 빨리 갚아야 합니다. 변명 안 되는 거예요. 철야 때나 집회 때나 복 받았을 때나 아니면 갑작스런 사고 났을 때 교회 또 은혜 받을 때 남 모르게 했는 서원이 한두 가지 아니에요. 물질의 시험 당하면은 십일조를 잘 드리겠다고 하고, 사건 사고가 막아주셨으면 충성하겠다고 하고, 은혜 주면은 뭐 봉사하겠다고 하고, 이제는 하나님이 그동안도 언제 서원했는 것 갚을지, 약속했는 언제 이행할지 두고 두고 보면서 계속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었는데, 이제는 나와 약속한 것을 언제 이행하려느냐 주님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은혜 베푸신 하나님은 우리가 서원한 것도 절대 잊지 않으시고 언제 이행하는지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많다면 2017년도는 어둠에 지나간 역사로 묻어버리고 2018년도에는 꼭 은혜를 갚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아멘하고 은혜 갚으려고 애써야 이 한 해 여러분의 삶이 윤택하고 물권과 영권으로 하나님이 은혜 갚도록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 갚으려 가는데 말라 건강 주시며 은혜 갚으려 가는데 말라 물질 주겠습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줬는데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행해야 됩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빨리 이행하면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의 복도 훨씬 빨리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은혜 갚는 것은, 받은 은혜 갚는 것은 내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밑에 그 시작. <coughs> 받은 은혜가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줄 안다면, 하나님 관계가 아름답게 맺어 있음을 체험한다면, 진실로 그런 마음이 있다면 내 자녀에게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부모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 주신 하나님에 대한 보답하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만 잘 먹고 잘 살라고, 너만 천당 오고 이 자식은 지옥 가라고, 그렇게 길을 주신 거 아니거든요. 여기까지 은혜를 받았기에 내가 찬양을 올리고 약속한 성원을 갚으려고 내가 몸부림치는 것은 내가 직접 해야 될 일이에요. 이제는 가장 가까운 자녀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만나게 해주고 확신을 심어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이 확신된다면 말이죠. 은혜 받은 것이 하나님 은혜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뜻을 몰라요. 은혜를 받았으니 앞으로 은혜를 받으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자신의 삶을 통하여 직접 보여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또 어떻게 갚아야 할 것인지 말씀으로 교육해 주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이 은혜 받았음을 확인하고 은혜 받아서 은혜 갚는 삶을 살고 또 은혜가 하나님 오도록 기다리는 마음이 있으면 그 아름다운 길을 가족과 자녀에게 분명히 보여주어야 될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은 이렇게 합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언젠가 후손들이 나는 어머니로부터 <clears throat> 신앙 유산을 물려받았으며 나는 진실한 주의 종으로서 믿음을 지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자식들에게 들을 수 있어야 되고 자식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 듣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간절히 호소하는 것은, 지금의 나 된 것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임을 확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성도 있지만 어떨 때 바라보면은 진짜로 구원받았나, 중생했나, 하나님 은혜로 알고 있나? 그렇지 않고 어찌하다가 어느 자리에 오르니 할 말한다 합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아시거든요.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지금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확신하십시오. 그 아멘의 확신이 올해도 더 아름답게 아멘하신 여러분 마음속에 계속되기를 원하신다면 올해는 은혜를 갚겠다는 다짐으로 이 해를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부탁합니다. 은혜를 갚는 삶을 사십시오. 정말 이 한 해를 허락하신 주님 앞에 날마다 감사의 찬양의 삶을 살기를 기원합니다. 원망과 불평과 짜증을 감사로 덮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지나고 한 달 지나고 1년 지나고 10년 지나면 지난날 그 자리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겨야 이긴 것이 아니고 승리가 승리가 아니에요. 감사할 일이 한두 가지입니까, 여러분? 그것부터 먼저 생각하면, 은혜 갚겠다고 먼저 마음먹으면 이 안에 기적의 인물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2018년 서원하며 출발했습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아쉬움과 후회함으로 보냈고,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도전과 각오로 출발하여 송구 영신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오지 못할 날들을 보내면서 화요일 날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수요일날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목요일날 칭찬하며 살겠습니다. 금요일날 위로하며 살겠습니다. 우리는 뭐 식에서 했든지 손들고 서원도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철야 기도회는 길지 않지만 믿음의 거장으로 살아가자고 했습니다. 말씀만이 살아 여러분 마음속에 역사되기를 축복합니다. 훗날 그 많은 세월 보낸 후에 이렇게 서원하며 믿음의 거장의 걸음을 걸어왔더니 나도 총명한 정신, 건강한 모습으로 이 나이까지 창창히 살고 있고 내 자녀들은 이런 자리에 이른다라고 10년, 20년, 수십 년 뒤에 멋진 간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원래는 자녀들에게 은혜 받는 통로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원래는 확실히 물려줄 수 있는 길을 보여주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 미지의 2018년을 출발했습니다. 송구영신예배를 통해서 또 신년 기도를 통해서 다짐하고 결단하고 성원하며 출발했습니다. 원래 행복과 승리의 주인공이 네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라 네 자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